급비. 급비 여기서 언니 기다렸지요?
언니 이거 갖고 가야 되는데 자전거?
이제 언니 갖고 가야 된대. 이거 언니 가져가야 된대.
구피 최애 자리 됐어 거기?
맨날 여기서 엄마 노려보고. 응? <laughs> 네 거야? 구피 갈 거야? 응, 그랬죠.
구피는 내가 와도 관심이 없던데 나한테?
구피는 엄마 머리카락만 있으면 돼요. 그죠? 어? 그렇지. 그렇지. 아이고, 알았지. 내려가자, 내려가자.
<laughs> 궁디빵빵 하는 거야? 구글아, 언니 왔는데? 루카야, 언니 왔는데?
관심이 없어, 애들이 다.
나나! 나나! <laughs> 역시 우리 나나밖에 없어.
언니 와서 좋아요.
나나, 우리 나나. 오, 클로에. 클로에. 잼마. 잼마는 손님들이 와도 항상 제일 먼저 오는 애라. <laughs> 나를 반기는 건지 손님을 반기는 건지 모르겠다.
질투해서 지금 간 거야.
아, 그런 거야?
응, 다른 애들 예뻐하니까.
이게? 오, 우리 클로에. 오, 클로에는 아무한테나는 안 이러죠. 아이고,
좋아 죽겠대.
우리 클로에. 마냥. 마냥.
어디 갔다 이제 왔어?
마냥. 어이구, 기분은 좋은 거지?
애들이랑 안 싸웠어?
김만용이 요즘 1층을 장악했어.
<laughs> 1층을 장악했어?
응.
서열이 1위가 됐어?
서열이 날이 갈수록 아주 높아져.
김만용, 만용이 언니 집 갈까?
무슨 말하니?
<laughs>
지젤이나 데려가. 지젤이가 너무 밤마다 울어 아주.
그래? <laughs> 역시 지젤이 보러 가자. 그럼 김지젤 저거 나 본체만체 하는 거 삐져서 그런 거야?
방문 앞에서 언니 어디 갔어? <laughs> 지젤아, 언니 왔잖아.
지젤아. 김지젤, 김지젤.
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언니 아니야?
나 찾던 거 아니었어? 어이구 맞았다. 오. 아이고 예쁜 지젤이.
지젤아, 언니한테 갈래? 언니 집에?
지젤이 언니 집에 있는데 지젤이 액자. 오, 골골거려. 지젤이 잘 안 골골거리는데.
그러게.
오늘도 공격적인 앵글을 담당하고 계시는.
좀 더 뒤로 뺄까요?
네. 엠버.
끌레 말고.
엠버.
엠버 엄마한테 오지 말고.
<laughs>
<laughs> 언니한테 가.
이것들이 적응이 빠르네. <laughs> 이것들이 아주 잘 살겠어.
언니 빈정상했어.
지젤이밖에 없다. 김지젤.
간다 간다 간다.
이리 엠버.
옳지.
날 잊었니?
확실히 고양이하고 강아지는 달라.
그러네. 나 사냥 나갔다 죽은 줄 알았나 봐. 그리고 그냥 자기네들끼리 이미 안녕을 끝냈어. 지젤이만 내 죽음을 용납할 수 없었던 거야. 죽을 리가 없어! 이러고 계속 울었던 거지. 아유, 또 만져주는 건 좋아해.
사냥을 갔다 왔으면 뭘 주셔야죠.
아, 그러네. 언니가 잘못했네. 잠깐 있어봐. 츄르 어딨지?
아니, 사냥 갔다 온 게 아니라 왜 내 걸 가지고 생색을 내려고 그래 너는.
사냥했다. 언니가 갖고 왔어. 이리 이리 오세요. 안 준대. <laughs>
어휴, 구글이 키 큰 거 봐.
구라, 너 나 아주 본체, 오, 본체 만채였는데 츄르를 자기 쪽으로 땡기고 있어. 굳이 잘 있었어? 굳이 안 싸웠어 다른 애들이랑?
루카도 주세요.
류카.
에헤이, 참역구찌. 나나 추루 좋아해요?
아농이는 혀에 돌기도 없어.
그지?
<laughs> 혀가 이렇게 매끈매끈해. 아구 맛있어. 눈을 찡긋찡긋하면서 먹어요.
나나도 먹어봐.
알아들었나 봐.
응, 나나 이리 와봐.
나나 다시 와봐.
응?
아이고 맛있지. 어머, 나나가 더 매끈거려. 혀가 그냥 강아지 혀인데?
부러운 구글.
<laughs>
계속 창밖을 보고 있어.
저라 언니가 사냥해서 온 거야.
진짜 어이없다. 엄마 간식으로 너는 왜 생색을 내니?
이 집에서 사냥했어.
다음에 올 때마다 사냥해가지고 오시오. 알겠어? 그지, 루카?
구구리 너가 아주 실망이야. 삐졌어 너한테.
엄마만 있으면 돼요, 우리 구글이는.
아니, 밥만 있으면 돼.
<laughs> 아니거든.
밥만 있으면 돼, 이 녀석. 지금도 더 먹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저 얼굴을 좀 봐봐. 오빠 밥그릇을 봤다가 에이 그만 먹을까? 아이 좀 더 먹을까? 지질이 울지 말고 기다리세요. 언니 매주 올게요.